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따뜻한 옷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은 바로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에 태가 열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니 닫힌 태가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는 바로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게 되면은 하늘이 열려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로 사십오 절에 아브라함이 일곱 번 기도하니 물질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일곱 번 기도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하늘문이 열려서 바로 물질의 기적이 경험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게 되면은 바로 네 번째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게 되면은 백이십 명이 바로 마가다락방에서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에 하늘문이 열리면서 그들이 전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에 집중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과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 충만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사도행전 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면은 이에 바로 고넬료라는 사람이 바로 구제에 힘썼는데 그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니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나타난 것처럼 가정복음화의 열매가 맺혔습니다. 가문복음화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고넬료처럼 항상 구제하면서 항상 기도하게 되면은 가정복음화와 가문복음화의 길이 활짝 열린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에 안나는 처녀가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이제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가 팔십사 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팔십사 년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니까 안나에게 선지자의 기름이 부어져서 예언 은사가 활짝활짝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오래 지속적으로 기도하게 되면은 놀라운 예언 은사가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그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칠 절에는 바로 그 초대교회 때에 가난한 자가 다 제거되어졌습니다. 가난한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을 받아서 그 경제를 이제 사도들의 발 앞에 놔두게 될 때에 바로 그 경제를 가지고 초대교회 성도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성령 충만을 받아서 물질을 공유하게 되니까 그, 그 공유를 통해서 그 경제를 가난한 성도들에게, 물질이 결핍한 성도들에게 경제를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서 경제 복음화가 활짝 열렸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기도하게 되면은 반드시 태가 열립니다. 기도하게 되면은 반드시 하늘이 열립니다. 기도하면은 반드시 물질이 열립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 충만이 열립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가정 가문, 가정 복음화와 가문 복음화가 열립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예언의 은사가 열립니다. 기도하게 되면은 반드시 경제 복음화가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이제 기도에 전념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몰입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영적인 위기를 통해서 정치적인 위기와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와서 이제 가난의 쓰나미가 이 대한민국에 이제 덮쳐오고 있습니다. 모두 다 힘들다, 안 된다, 가난하다, 돈이 없다, 호주머니가 비었다, 지갑이 비었다, 빈손이다 하면서 경제적인 고통의 시대가 왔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에 전념하시고 기도에 집중하시고 기도에 몰입하시게 되면은 주님께서는 칠 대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서 칠 대 기적을 누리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소유하셨어. 이번 겨울에 찬바람이 붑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쳐 옵니다. 이번 겨울에 이와 같은 눈보라와 찬바람이 불어오게 될 때에 이번 겨울만큼은 눈보라와 친구 되시고 찬바람과 친구 되시어 기도에 몰입하시어서 이제 칠 대 기적을 누리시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고 기적의 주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